반갑습니다. 이선영입니다. 오늘은 휴대폰 결제 성장의 회복이 기대되는 케이지 모빌리언스의 탐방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동사는 케이지그룹 내의 주력 전자결제 업체로서 케이지 모빌리언스는 케이지그룹 내에서 이니시스와 함께 주력 결제 업체로 자리 잡고 있고요. 기존 휴대폰 소액결제 사업만 영위하고 있었지만 이천이십 년 케이지 오렛을 흡수합병하면서 온라인 신용카드 결제대행 시장에 진출을 하고 있고, 이에 따라 연간 거래 금액이 기존 약 이조에서 지난해 기준 팔조로 증가를 하면서 이천이십 년에 매출액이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늘어난 이천칠백억가량을 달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후 코로나십구로 인한 이 온라인 쇼핑 거래 확대의 수혜를 받으면서 사업을 꾸준히 이어왔었는데, 대형 가맹점 유입이라던가 선물카드 거래 금액 증가에 따른 <clears throat> 휴대폰 결제 성장 회복으로 휴대폰 소액 결제 거래 금액 증가를 통한 성장 회복에 예상이 된다고 하고요. 네, 먼저 올해 삼월에 지난해 이탈했던 배달 가맹점의 유입이 다시 진행이 돼서 거래 금액이 늘 것으로 보고 있고, 월평균 거래 금액은 오백억에 달했던 만큼 거래처 확보를 통한 연간 매출 증가가 약 이백억으로 추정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와 함께 이 이천이십일 년에 휴대폰 소액결제로 충전하고 온 오프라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선불 카드를 출시했는데, 최근 reopening으로 오프라인 활동이 많아져서 거래 금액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다고 하고요. 네, 분기별 모바, 모빌리언스의 이 카드 거래 금액이 약 구백억 수준까지 올라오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라고 하고, 지난해 거래대금 감소에 따른 외형이 축소됐던 휴대폰 소액결제 매출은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가 성장을 보이면서 천삼십억 정도의 전망이 된다라고 합니다. 네, 올해 실적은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두 자릿수 성장을 전망하면서 수익성이 높은 휴대폰 결제 매출 확대와 꾸준한 신용카드 결제 대행 성장에 따른 실적 성장에 기대가 된다라고 하고요. 또 순이익 기준으로도 실적 성장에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최근 동종업체 대비 저평가됐다라는 점이 부각되면서 이 상승세를 크게 좀 보였다가 조정을 좀 받고 있고요. 업계에서 목표 주가는 한 개 증권사에서 팔천팔백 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분석을 통한 일 차 목표가는 팔천 원이 적당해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선영이었습니다.